안녕하세요, 부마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람 잘못 건드렸다가 좆된 인실조 첫 번째 시간으로 분노한 아버지 케디스 사건에 관하여 이야기하겠습니다.
대체 이 일을 어떻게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성추행당한 내 어린 딸과 다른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런 성도착자들을 처벌하지 않고 놓아두고자 하는 그런 이들이 있는 한 나는 절대로 침묵하지 않을 것이다. 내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나는 아동 성추행범들과 싸울 것이다. 만약 나의 4살짜리 딸조차 보호할 수 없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2008년 발트해 연안의 작은 나라 라투아니아. 37세의 평범한 남성이었던 드라슈스 케디스. 그에게는 전 부인인 라이마 스탄쿠 나이테와의 사이에서 낳은 4살배기 딸 데이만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 부인이 딸 데이만테를 양육하고 있었지만 그녀가 재혼하게 되면서 계부가 딸을 탐탁해 여기지 않자 케디스가 딸을 양육하기로 합니다. 그러나 그 또한 직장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케디스의 어머니가 딸을 돌보게 되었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할머니는 손녀 데이만테에게서 이상한 행동을 목격하게 됩니다. 4살밖에 되지 않은 손녀가 구강성교를 연상케 하는 행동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당황한 할머니와 케디스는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감지했고 곧 충격적인 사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친모와 이모가 딸을 종종 삼촌이라고 부르는 남자들에게 데려가서는 구강성교 등 입에 담지도 못할 변태적 성행위를 강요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8살짜리 사촌 언니도 불려갔다는 경악스러운 이야기였습니다. 케디스는 눈물을 삼키며 딸아이의 증언을 비디오에 담았고 아동 심리학자들에게 소견을 요청했는데 불길한 예감은 비껴가지 않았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딸이 심각한 성적 학대를 받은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케디스는 곧 경찰에 수사를 요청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경찰은 4살 아이의 증언을 믿을 수 없다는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수사기관의 미진한 태도에 케디스는 전 부인과 이모의 주변을 탐문하기 시작했고 다시 한번 어이없고 충격적인 상황을 맞이합니다. 딸에게 변태적 성행위를 강요한 삼촌이라고 불리는 인물에 당시 라투아니아의 지방판사였던 푸르나 바비추스, 전 국회의장의 사무관이자 사업가인 안드류스 우사스, 그리고 아이다스라고 알려진 신원미상의 남자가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딸아이도 그들의 얼굴을 정확히 기억하고 지목해냈습니다. 결국 케디스의 신고를 사건의 중심에 있던 고위공직자들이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 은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에 케디스는 개인 홈페이지를 개설하여 딸의 증언 영상과 전문가의 소견을 올리며 공론화를 시도하고 정부와 아동보호국 등 관련 기관에 탄원서를 제출했으며 대통령에게도 직접 편지를 보내며 백방으로 도움을 요청했지만 연루된 사람들은 증거 불충분으로 제대로 된 수사조차 하지 않은 채 모두 풀려났습니다. 법의 테두리 안에서 명백히 의심할 만한 정황이 있었음에도 말이죠. 오히려 일부에서는 사실 케디스가 자신의 딸을 성추행했으며 의심을 받자 이를 뒤집기 위해 쇼를 하는 것이라는 모친 출타한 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용의자로 지목된 판사는 케디스가 성폭행범이라며 고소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결국 케디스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2009년 10월 5일의 아침, 라투아니아의 도심에서 네 발의 총성이 울렸습니다. 케디스가 성추행범으로 지목된 현직 판사 프로마나비추스를 출근길에 총으로 쏴 그 자리에서 즉사시킨 것입니다. 그 후 케디스는 곧장 전부인을 찾아가 응징하려 했으나 그녀가 없자 공범인 부인의 언니이자 딸의 이모를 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케디스의 분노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뒤인 10월 12일, 그렇게 도움을 호소했음에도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은 아동인권보호국에 폭탄 테러를 감행합니다. 그리고 케디스는 자취를 감췄는데요. 6개월 뒤인 2010년 4월 28일, 케디스는 그의 고향 근처에서 변사체로 발견됩니다. 공식적인 사인은 과음으로 구토를 하다 질식사했다고 알려졌지만 케디스의 어깨에 남은 멍자국들과 머리에 출혈이 있었다는 증언이 이어지면서 라투아니아의 국민들은 케디스가 부패한 권력에 맞서 딸과 아이들을 위해 싸우다 죽었다며 국민적인 영웅으로 추켜세웠고 그의 장례식에는 내무부 주산 무려 2만 5천 명의 조문객이 방문했습니다. 증거가 많지 않아 살인과 성폭행 등 논란과 의혹이 난무하던 상황에서 2013년 케디스의 전 부인과 성폭행 용의자로 지목된 사무관은 무죄 선고를 받았으며 케디스의 딸 데이만테는 정신과 치료를 받도록 조치되었습니다. 데이만테의 친모는 국민들의 보복이 두려워 검찰에 신변 보호를 요청했으며 사설 경호원까지 고용한 상태라고 합니다. 인실좆 시리즈 첫 번째 시간, 분노한 아버지 케디스 사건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대륙의 인실좆을 다룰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